이건 승패를 겨루는 대전이 아니야.
아, 그냥
이것은 듀얼 내용 그 자체를 다루는 대전이야.
이거는 대련, 그치?
어.
더 많은 바퀴를
다 먹었는지 알아?
나중에 봅시다.
식중독.
안녕하세요.
와, 날아간다.
싹.
어쩌르라라.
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.
바퀴는 병균을 토해내서 식중독, 알레르기, 천식을
현실이다.
싹 없애드립니다.
과충전시키면 안 돼.
Something on your mind? I dig. Complete the mission.
식중독.
아니미르데스 더 많은 바퀴를
요즘 사나이들이 즐겨먹는
식중독 알레르기 천식을 더 많은 바퀴 더 많은 바, 더 많은 바퀴를
거대한
어쩌를 알아.
더 많은 바퀴를 나도 이젠 모른다.
Yeah, I'm going.
식중독.
넌 오늘 시체가 될 것이다.
더 많은 바퀴를 더 많은 바퀴를 더 많은 바퀴를
병신을 만들어주겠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신속히 이동해.
어쩌를 알아.
이건 기회야.
Yes, sir.
싹 없애드리. 아니미르데스 버가스.
우선 리더를 중심으로 집결하는 게 좋겠어.
Tactical nuke incoming! Thank you. All right.
와, 날아간다.
더 많은 바퀴를. Oh no.
감사합니다.
어쩌르라라.
좋아, 돌진하자. Okay, let's go.